제가 이게 종이 박스나 이런데 그 골판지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플라스틱 박스 같은데도 이게 홈을 파주면 홈의 모양이 뭐가 됐든 겉으로는 평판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렇게 신발 밑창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배 같은 데도 적용할 수 있고요. 패러글라이딩 할 때도 적용할 수 있고, 소재가 금속일 수도 있고 금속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무보트나 공기부양정 이런 데도 할 수 있고요. 저는 비행기의 어떤 윙이나 동체에다 홈을 좀 파가지고 겉으로 이제 드러난 홈, 겉으로 드러난 홈으로 해서 바람이 양력을 일으키거나 뒤로 추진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홈을 파가지고 제가 총알 할 때 이 기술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총알 할 때 총알이나 포탄 구조 같은데 이게 추진 구조로 만든다고 이렇게 이런 데 딱 홈을 파가지고, 바람이 추진 구조로 가지고 나거나 이렇게 이게 저 볼록한 줄을 만들어 추진 구조를 가지고 총알할 때도 이게 앞에를 탄두를 이제 무겁게 해주고 뒤에 약간 살짝만 옆으로만 무겁게 해주고 모양을 모든 총알이나 포탄, 미사일, 어뢰 다 되겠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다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뚫고 나간 힘입니다. 여기 유리석영 코팅제에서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고요. 여러 겹 코팅을 줘서 바람이 이렇게 미끄러지게 해서 압력이 전달되지 않게 합니다. 안에는 장약이나 폭약구려, 다이나마이트도 마찬가지인데 가루를 대중소로 똑같은 제품, 재료라도 틀리게 만들어서 융합한다 그랬죠. 융합열을 나타내서 사정거리나 폭약 위력이 세지거나 사정거리가 늘어납니다. 수소 산소 분말이 들어가거나 캡슐이 들어갈 수 있으며, 그 다음에 우라늄, 토륨, 플루토늄의 분말 구조가 동일하게 한 개나 두 개 또는 세 개를 섞어서 들어갔을 때 굉장히 위력이 세다. 이거는 모든 탄약과 폭약, 미사일, 그래서 뭐 종류에 상관없이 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홈을 파서 비행기 동체나 배 같은데 이런 데도 이렇게 부력을 일으키거나 뒤로 추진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뭐 가령 홈을 파는 게 이렇게 겉으로는 평판일 수 있어요. 겉으로는 금속이 이런 구조가 감춰져서 안에는 홈이 파져 있는데 동그랗다고 합시다. 네, 그건 이제 부력을 추가로 일으키는, 이게 10단계로 해놓으면 굉장히 뜨겠죠. 패러글라이딩 이런 데 이런 적용할 수 있고, 낙하산에도 이런 거 하나, 패러글라이딩을 낙하산에 공기 주머니를 달아주거나 어떤 드론 같은데 또는 KGGB 같은 데 이렇게 공기 주머니를 달아주는 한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바다에서도 가능해요. 금속 종류 안에 겉으로는 평판이고 안에는 이렇게 홈을 파줘서 부력을 일으켜 준다는 거죠.
그것은 뭐 고무보트 같은 거, 물놀이용 매트 같은 거 이렇게 하십니다. 또는 여러 겹으로 한 겹, 두 겹, 세 겹, 여러 겹으로 바람을 넣어서 패러글라이더 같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가로로 공기를 넣어주고 세로로 공기를 넣어주고 안에는 오목한 홈을 이렇게 파고 이렇게 여러 겹으로 넣어주면 5개다, 10개, 이렇게 3개다 그러면 엄청나게 부력이 세지는 겁니다. 간단하게 그 불이 낙하산 같은 구조로 만들어도 되게 간단하게 줄이 이제 찢어지만 않는다면 이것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또는 거기다 공기를 이렇게 좀 공기 주머니를 달아준다 그랬죠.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열기구처럼 사용할 수도 있다. 공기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도 움직일 수도 있고요. 바람을 추진 구조로 만들어서 피토관처럼 이렇게 바람을 빨아들여서 환풍기나 팬 들어가서 이렇게 뒤로 내뿜어 주거나, 아니면 자연적인 구조로 윙이다 그러면 이렇게 그 어떤 볼록한 줄 윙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양력을 받쳐주고 뒤로 지나가는 구조를 만들어주면 그걸로도 윙이나 뭐 그 동체 같은 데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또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바람을 송풍기에서도 얘기했지만 하나, 둘, 셋 여러 군데에서 바람을 빨아들이면 적어도 두 군데 이상 압이 세진다 그랬죠. 진공청소기처럼. 그렇게 해서 내뿜는 구조를 할 수 있어요. 그건 이제 공기를 추진하거나 물에서는 여러 군데에서 물을 뿜어들어서 내뿜는 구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뿜는 구조에는 안에 공기 통로는 이렇게 회전 구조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스크류 이렇게 추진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력을 만들어 주는거나 양력을 만들어 주는 이 기술은 이렇게 배에서도 적용하고 항공기에서도 적용하거나 종이 골판지 또는 플라스틱 골판지 이런 데서도 적용하거나 아마 적용할 때가 산업상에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뭐 돗자리다 그러면 이렇게 뭐 야외 발포형 돗자리다 겉에는 평판이고 안에는 홈을 파서 여러 겹으로 해서 푹신하게 만들어 주거나 라텍스 또는 침대 같은 소재도 고밀도 탄력폼 쿠션, 고밀도 탄력폼 쿠션, 고밀도 탄력 쿠션 이렇게 만들어준다 그랬죠. 그걸 샌드백으로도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스프링 없는 형태가 자동차 의자도 그렇고 컴퓨터 의자도 그렇고 스프링 없는 형태가 돼서 단가가 싸게 제작할 걸로 고밀도 탄력폼 같은 소재가 아니더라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도 홈을 안에다 파주면 추가적인 쿠션을 만들어냅니다. 고무판 같은 것도 이렇게 안에를 추가적인 쿠션을 만들어줘요. 고무판은 일반 고무판 이렇게 적용, 안에는 홈을 파지는 이런 구조가 연달아 되면 이게 좀 푹신하게 되죠. 그래서 합성 고무를 천연고무 못지않게 만들어 놓거나 플라스틱, 금속에도 이와 같은 기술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재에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신발 밑창 같은데 깔창 같은데도 할 수 있거나 뭐 쓰일 땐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천 기술은 저고 실현 기술은 여러분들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이건 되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저렇게 그 항공기가 날개에 동체만 이렇게 <laughs> 제작을 해도, 물론 피격을 당할 때 드론 같은 거는 싸잖아요. 드론 같은 건 싸기 때문에 드론 만개 해서 항속거리를 늘릴 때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풍력 드론 같은데 풍력 발전기를 달아가지고 그 안에서 전기선 안에 구리선, 그 회전축을 구리선을 대중소로 만들어 놓고 회전축을 돌리거나 영구자석을 겉으로는 하나처럼 보이지만 여러 겹 또는 수십 겹, 수백 겹 형태로 들어가거나, 그런 영구자석이 파워가 세진다 그랬죠. 입자나 가루 구조에서 대중소 들어가고, 영구 유리석 연코팅 해서 유리만 골라서 제작, 크고 작은 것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스피커에도 그렇고 영구자석 만들 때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것을 모터를 거기다 이제 풍력 발전으로 돌려가지고 이것을 이 전기를 생산하는 구조인데, 전기선 안에 송전선은 전기선의 구리선이 피복 없이 대중소가 되겠습니다. 구리선이 구리가 틀려요. 뭐 테슬라는 이렇게 그 앞뒤로 이렇게 에디슨의 증류로 저는 이렇게 주파수 방식으로 왔다 갔다 해서 전기를 공급하거나 통신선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선 통신선으로, 광섬유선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자동차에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많이 감아놓고 영구자석을 여러 겹 또는 수십 겹 형태로 감아놓고, 이것도 동일하게 자동차로 석유 방식이 됐든 가스 방식 전기를 돌리면 전기 생산돼요. 그래서 자동차나 이런 데 자동차 움직일 때 위에 태양전지판을 놔가지고 그 전기로 이 회전축을 돌려도 되고, 풍력 발전을 놔서 그 자체로도 전기를 생산할 수 있지만 이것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 조명 같은 게 있잖아요. 조명 어차피 켜놓으니까 거기다가 또 태양전지판 달아서 이것을 회전 돌려주면 이것을 전기 생산되거나 집안에 110과 220으로 돌려서 전기 10을 들여서 11을 생산하면 이익이기 때문에 그걸로도 전기 생산할 수 있어요. YTN은 어떤 업체가 태양광 업체인가, 이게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행정안전, 노동부, 경찰청, 서울시, 인천시, 국가에 굉장히 광고를 많이 내셨는데, 이거를 또 태양광 얘기다 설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업체는 이 기술을 설명 안 했지만 전 이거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제 이렇게 어떤 반도체 같은 데도 웨어러블 기술 같은 데도 태양전지판을 둬서 그걸로 이게 돌리는 이런 기술, 곤충 로봇 같은 데도 이렇게 태양빛을 받거나 풍력으로 돌려서 이걸 전기를 생산하는, 비행체 같은 데도 이렇게 싣고 다니면서 앞으로 전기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 기술은 제 기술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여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이건 전세계 군사기술에서 항공기술에서 매우 중대한 의미를 갖고 있거나 전기 생산구조에서 굉장히 중대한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구리판이다 그러면 알루미늄도 돼요. 구리 알갱이를 대중소 대중소 나누 구조로도 규칙적이나 불규칙적으로 넣어가지고 액상을 덮어줘요. 그리고 판으로 만들어요. 이걸 구리 코일에는 동판, 이렇게 전기선 통신선으로 반도체 회로선으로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전기선에 구리선을 대중소 피복 없이 전기를 걸어줘요. 그렇게 되면 여기 전기가 걸리면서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그 장치라고 그랬죠. 온 우주에 빛이 가득해야 되는데 전리층, 별에만 가득한 이유, 전리층. 테슬라 전기유도처럼 이렇게 해서 빛이 전기로 바뀌어지는 일이 굉장히 높아진다. 여기 다 태양광 반사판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방송 반사판처럼 해갖고 오목한 홈을 해서 이게 다 수십 장 수백 장 해가지고 그걸로도 태양광이나 태양광 발전, 그렇죠. 예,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태양광 어떤 그 패널, 태양광 이게 이렇게 태양광 할 때 패널에 구리라든지 금속을 좀 두텁게 해주면 전기를 걸어주는 방식으로 하시면 훨씬 더 전기를 많이 생산되는데, 이 기술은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그 원리를 가르쳐주는 것으로서 이걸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전기 금속 자체로는 전기를 생산하지 못합니다. 뭐 건물 같은 데 딱 두어가지고 빛을 받는데 전기를 확 걸어주면 딱, 물론 위험은 하겠지만 위험, 그렇죠. 사람이 만지지만 않으면 건물 전체를 금속으로 덮어서 알루미늄이다 그럼 부식도 잘 안 해요. 이렇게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되게 전 태양전지도 싸게 만들 수 있어요. 뭐 구리판이 아니더라도 알루미늄 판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구리 줄이라도 전기를 걸어주면 그런 게 만들어집니다. 바닷물이다. 근데 이렇게 소금물이다. 거기다 이런 금속을 금속판이 됐든 이렇게 딱 많이 수십 얇게 해가지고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피복 없이 해서 많이 걸어주면 저럴수록 전기가 많이 생산되는데요. 어쩌면 수소, 산소까지도 같이 생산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안에 이제 전기분해법, 열분해법이 이루어져서 수소, 산소, 전기가 같이 생산되는 구조일 수도 있다. 이것도 쓰시면 제 기술. 남의 기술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